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여러분, 이번 시간 네, 우리가 하루를 최종 마감을 짓는 바로 삼성전자 주가 전망 시간입니다. 아, 오늘도 정말 다양한 소식과 함께 아, 우리는 이제 주식 투자를 하는 이유, 어, 그 이유는 바로 돈을 벌기 위해서 주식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돈이 돈을 만들어낼 수 있는 아, 그러한 인프라 시스템에 따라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장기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아, 정말 그 어떠한 어려움이 찾아온다고 한들 아, 정말 멘탈 관리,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삼전불패 성공적인 주식 투자는 어 이제 장기 투, 투자에 대한 마인드 가치를 힘껏 끌어올리는 사람만이 정말 이 냉혹하고 어려운 주식시장 속에서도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속행해 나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네, 그래서 오늘도 아, 전체적인 시장과 아, 좀 이제 시장이 좀 좋진 않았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시기를 그러면 스무스하게 부드럽게 아, 좀 이제 잘 보낼 수 있는 그러한 동력의 발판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 네, 구독과 아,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간단한 출첵 또는 간단한 코멘트를 작성해 주신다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우리 삼전불패분들, 어, 주식시장은 여전히 누구의 여, 어, 여파를 좀 크게 받고 있나요? 어, 역시나 이제 방송에서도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이 외인들의 수급에 따라 주가는 상승과 하락장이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그 말은 즉 주가가 상승을 하다가도 다시금 외인들이 빠져나가면 하락장으로 전환을 하고, 이에 따라 다시금 외인들의 수급이 들어온다면 어, 주가는 다시금 긍정적인 장세를 펼쳐 보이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오늘은 조금 어렵게 흘러갔다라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데, 그러면 외인들의 수급이 빠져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어떻게 보면 전체적인 틀로 봤을 때 제가 일단 이제 데이터 자료를 통해서 조금 더 이해를 돕기 위해 뒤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그래서 어쨌거나 이번 주는 전체적인 틀을 놓고 주식시장을 바라봤을 때는 아, 정말 탈도 많고 말도 많았던 한 주간의 주식시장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결국 이에 따라 어떠한 주식시장의 흐름세로 이어졌는지 일단 전체적인 틀부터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오늘 코스피는 전체적인 틀부터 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뒤에서 삼성전자 볼 테니까 삼성전자 가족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중요합니다. 멘탈 관리한다는 것이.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외인들의 매도세에 따라 이천이백육십 선으로 주가는 소폭 하락장으로 이어졌으며, 어 근데 이제 시간이 가면 갈수록 다시금 이제, 어, 외인들의 수급이 빠져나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투자자별 매매 동향에 따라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팔 일 아, 외인들은 천구백이십일억 원 어치를 팔아치웠다고 볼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 오늘은 개미 투자자의 매도세가 주가를 끌어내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 이에 따라 이제 기관만 아, 이천오백이십억 원어치를 매수했다라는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러면 오늘 왜 오후부터, 어, 이제 주가의 흐름세가, 어, 점점점 외인들의 수급이 빠져나갔는지 그 원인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간단하게 좀 세 가지로 나눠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코스피 하락은 간단합니다. 아, 미국 증시의 여파를 좀 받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아, 결국 알파벳, 아, 메타, 이런 이제 빅테크 실적 부진, 아, 그러니까, 어, 대형업체들의 이제 실적이 워낙 좋지 못함에 따라, 아, 결국에는 투자에 대한 압박감을 느끼며, 아, 외국인의 매물 출회가 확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에 따라 주가가 좀 외인들의 수급이 빠져나갔고, 그에 따라 주가는 하락장으로 이어졌습니다. 아, 그 중에서 반도체 주인 바로 에스케이 하이닉스죠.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실적 충격과 아, 그에 따라 미국의 반도체 보조금 법안이 아시아 반도체 업황에 타격을 줄 수 있다라는 우려가 어, 커짐에 따라 아, 결국 이차전지, 그러니까, 어, 지금 이차전지만 이제 소폭, 어, 상승장으로 이어지는 긍정적인 장세를 펼쳐주었고, 그 외 나머지 종목들은 조금 어렵게 흘러갔기 때문에 아시아 장세, 특히나 코스피 시장, 그리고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하락장으로 이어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 이러한 시황과 업황에 따라 우리나라 주요 코스피 시장을 좀 살펴보시면요. 시가총액 일 위부터 십 위를 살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보시면, 어, 삼성전자를 비롯해서 엘지에너지솔루션, 네. 아, 그리고 어, 추가적으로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무려 칠 퍼센트나 폭락장으로 이어졌습니다. 어, 삼성전자를 이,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비교를 했을 때는 그래도 방어를 잘 해주긴 했지만, 어, 아무래도 이러한 폭락세는 이제 외인들의 수급이 빠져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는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토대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외에 뭐 엘지에너지솔루션, 그리고 추가적으로 삼성전자 우선주, 그리고 뭐 셀트리온 이러한 종목들이 하락을 했고요. 그 외에 이제 배터리 주인 삼성 에스디아이는 보합 장세이며, 아, 엘지화학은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자동차 주인 현대차와 기아차도 긍정적인 장세를 펼쳐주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중에 이제 시가총액 십 위로 셀트리온이, 어, 이제, 어, 들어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고요.
아, 그래서 오늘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는 오만 칠천삼백 원에, 아, 그러니까 이제 월요일부터 상당히 긍정적인 장세를 펼쳐주다가, 아, 오늘 하루 만에, 아, 다시금 이제 금요일, 아, 이제 무려 이천이백 원이 빠지면서 삼 점 칠 퍼센트 폭락장으로 이, 이어졌는데요. 이러한 폭락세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외인들의 수급이 빠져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오늘 외인들의 수급이 얼마나 빠져나갔기에 이러한 이제 어려-, <coughs> 어려운 장세를 만들어갔는지 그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삼성전자, 아, 투자자별 매매 동향에 따라, 아, 외인들이 무려 이백오십만 주를 팔아치웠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결국 외인들이 팔아치운 것을 우리 개미 투자자가 백칠십만 주를 매수했고요. 이와 더불어 이제 기관들도 팔십사만 주를 추가 매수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결국 전체적인 시장 업황에 따라 기관 같은 경우에는 증권 무려 백구십만 주 매수했죠. 이와 더불어 이제 은행, 아, 그리고 보험에서 매수를 했으며, 그 외 투신과, 아, 종금, 그리고 연기금에서는 매도세가 주가를 끌어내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 오늘은, 아, 이 외인들의 수급이 빠져나감에 따라 장세를 조금은 어렵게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다음은 삼성전자 우선주입니다. 아, 우선주는, 어, 삼 일 연속적으로 상승장을 보임에 따라, 아, 다시금 어제부터 약간 좀 하락세를 보이더니 오늘은 우리 형님과, 아, 동일하게 삼성전자 보통주와 우선주 동일하게, 아, 외인들의 수급이 빠져나감에 따라 주가가 조금은 어렵게 이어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오늘 외인들의 수급이 얼마나 빠져나갔기에 주가가 어렵게 흘러갔는지 그 부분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이제 삼성전자 우선주 투자자별 매매 동향에 따라 아, 외인과 기관의 매도세가 주가를 끌어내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외인은 이십이만 주, 그리고 기관은 오만 천 주를 팔아치웠으며, 이에 따라 아, 홀로 우리 개미 투자자만 매수를 하는 그러한 형태의 아, 장세 흐름세로 이어졌습니다. 아, 이에 따라 이제 기관에서는 아, 증권이나 종금, 연기금에서 매도를 했고요. 그 외 이제 투신과 보험에서는 추가 매수를 했다라는 부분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결국 이러한 시장과 업황에 따라 삼성전자, 아, 공매도 현황을 살펴보시면, 아, 오늘 오십칠만 팔천백삼십칠 주를 공매도 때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 부분은 항상 뭐 이제 맹신을 하기보다는, 어, 항상 이제 참고 정도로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아, 오늘은 흐름세가 이렇게 흘러갔구나, 외인들의 수급이 어느 정도 빠져나갔구나, 이 정도의 흐름세만 살펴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에 따라 오늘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는 어떠한 이벤트가 발생을 했는지 제가 이제 두 가지 소식을 가져왔는데요. 아, 일단 첫 번째 소식입니다. 아, 이재용 부회장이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제가 오늘도 좀 소식을 전해드렸는데, 이재용 부회장이 이제 회장으로 첫 공식 행보로 협력사를 찾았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상생, 어, 경영 키워드를 이제 본격화함에 따라, 어, 실제로 이제 사람들과 같이 나누고 함께 성장하는 것이 세계 최고의 향한 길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어, 동행 철학을 강조해온 이재용 회장이 이제, 아, 회장이죠. 이, 입에 이게 붙었네요. 그래서 어쨌거나 이재용 회장이 앞으로 경영을 이제 상생을 최우선으로 두겠다라는 포부와, 아, 그러한 이제 포부를 밝힘으로써 미래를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사 차 산업시대에 알맞는 그러한 산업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첫 번째 소식 전해드렸고요. 이에 따라 이재용 부회장은 이제, 어, 이제 어떻게 보면은 지금 뭐 세상에 없는, 어, 뭐 기술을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이제 그 이, 이야기를 하면서 기술 부분에 좀 강조를 강하게, 어, 내비쳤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 어, 지금 이제 핵심 주, 주력 사업인 반도체 분야이죠. 이 반도체 분야에 있는 부분을 앞으로 초격차 실현에 나서면서 미래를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그러한 동력의 발판에 따라 이천삼십 년까지 지금 세부적인 시스템 반도체 일 위에 달성하겠다라는 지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주가가 상승을 하지 않는다고 한들 우리는 이러한 미래의 전망치를 바라보고, 아, 정말 꾸준히, 네, 꾸준히 주식수를 모아가며 장기 투자를 이행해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 그러한 마인드 가치만 가지고 있다면, 아, 저는 충분히 돈이 돈을 만들 수 있는 그러한 인프라 시스템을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선전, 선전불패 가족 여러분들, 오늘 요렇게 전체적인 시황과 업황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오늘도 아, 그 어려운 주식시장 속에서도 아, 꾸준히 주식수를 모아가며 장기 투자를 하고 있기에 그 어떠한 어려움이 찾아온다고 한들, 아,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는 반드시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만들어갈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선전불패, 선전불패 가족 여러분들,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댓글로 간단한 출첵 한 번씩 작성해 주시면 감사하고요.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